자, 이번에 여기 이제 바지하고 스타킹 사이에 살 부분 떼어내겠습니다. 여기 면을 선택해 주시고요. 아이고. 아이고.
어딜 선택이요?
여기 부분하고 UL 누르면은 loop selection이니까요. 여기까지 이렇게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선택해서 자, loop selection, 아니 저기 split으로 떼어내고 그 다음에 원본은 또 지워줍니다.
음,
이렇게 분리를 시켜 놓는 거예요. <clears throat>
네.
자, 여기가 아니면은 자, 다시 원래대로 가서 여기까지.
한 칸 더.
근데 문제는 이렇게 넣게 되면은, 이렇게 선택을 해주게 되면은, 자, 요 부분이 지금 여기까지 살이 보인다라는 얘기예요.
네. 네.
그래서 자, 여기까지만 잡아주고 여기는 조금 더 면을 다듬어 볼까 합니다.
아,
아니면은 지금 여기서부터 면을 조금 더 다듬어서 바지가 들어갈 부분은 모양을 만들어 주죠. <clears throat> 자, 지금 스플릿 다 나누셨나요?
아니요.
안 나눴으면 나누지 마세요. 그럼 나누지 마시고 여기서 이제 바지가 들어갈 위치 요거를 좀 다듬어 주겠습니다.
네.
자, 먼저 내가 정확하게 여기 바지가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라인 컷으로 K 두 번 눌러서 자, 바지가 여기까지,
어우, 눈부셔, 근데.
자, 바지가 여기까지 이렇게, 바지가 여기로 이렇게 들어갈 거다 라고 하면 여기까지는 지금 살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그죠? 허벅지가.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바지 모양대로 라인 컷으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가도 되고, 조금 더 가서 바지가 들어갈 위치, 이런 식으로
엄청 짧아.
굉장히 이제 옆부분이 굉장히 많이 이제 올라가지게 되니까, 자, 이렇게 라인을 넣어 주신 다음에 선 위치 정리해서 요거
그냥 거의 완전, 음,
이렇게 연결해서 자, 라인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막 삼각형 생기고, 지금 제가 라인 넣은 게 여기 이렇게 넣어줬거든요. 이 부분 이렇게 이제 바지가 들어갈 거예요. 바지가 이렇게 들어갈 거라서 이 부분을 이제 둥글게 바지 모양으로 다듬어 주겠습니다.
어우, 너무 아파. 선생님, 그 색깔 바꿔주시면 안 돼요?
여기 이제 바지 부분에 이제 라인 이렇게 넣어줬으면요, 요거 라인을 위아래 조절을 해서 자, 바지 모양, 아랫단 바지 모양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려면 여기 이렇게 X자로 꺾인 요 부분이 좀 정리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요 위에 라인은 요걸로 이렇게 연결 들어갈 거고, 밑에 라인은 요렇게 연결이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얘를 이제 그냥 얘는 요 라인대로 가고, 얘는 여기 위에 라인으로 들어가고, 밑에 거는 아래쪽 라인으로 이렇게 해서 세 줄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 위에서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 주고요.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가운데까지 넣어 주세요. 먼저 뒤쪽 연결해 줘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 삼각형 보이는 부분은 컨트롤 delete로 지워주고요. 자, 여기도 요 부분은 아래쪽에 있는 거를 밑으로 이렇게 보내줄 거예요. 어차피 바지 들어가는 부분에 라인이 이렇게 또 들어가 줄 거니까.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돌려서 연결해 줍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요거 삼각형 지워주시고 control delete. 자, 그러면 요게 이제 바지 라인, 바지 아래쪽 라인이 이제 잡히는 거고, 살 부분, 얘네도 이제 바지 부분, 이제 윗부분이 잡힐 건데 요것만 라인 또 연결해 주면 되겠죠. 여기만 세 줄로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 이제 사각형 모양으로 잡히게 됩니다. 뭐 여기 라인 더 들어와서 이렇게 라인 들어와서 모양 잡아줘도 되는데, 일단은 자, 바지 모양 잡아주는 게 먼저기 때문에 라인을 추가로 더 만들어주고 이제 바지 모양 다듬어 들어갈게요. 바지가 여기서부터 생기는 거죠. 이렇게 바지가 이렇게 생길 거예요. 그러면 얘를 여기 밑으로 내려줘야겠네요. 뒤에 삼각형 부분에 연결이 아니라 여기로. 그래야 바지 모양이 될 거고, 지금 현재 요 모양이 바지 아랫단이 될 거예요. 여기서는 요렇게, 여기가 엉덩이 아랫부분이니까 여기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 줄 겁니다. 여기 선 정리를 좀 해줘야겠네요. 여기서 요렇게 조금 여기 바지 부분이 좀 복잡하게끔 라인이 만들어지니까 정리하면서 들어가겠습니다. 요거를 다시 지우죠. 처음에 너무 복잡하게 들어갔네요. 일단 여기 모양까지 요렇게 바지 아래쪽으로 들어가주는 부분까지 잡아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바지 아랫부분이라서 여기 밑에는 이제 살을 해가지고 선만 좀 부드럽게 정리하고 모양 다듬어 주겠습니다. 자, 요 부분이 지금 요렇게 이제 바지 밑에 단 부분이 이렇게 형성이 될 겁니다. 그래서 자, 지금 둥글게 라인이 이렇게 둥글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 밑에 있는 라인, 요 밑에 있는 라인은 자, 살이 좀 튀어서 자, 안으로 살이 말려 들어가니까 요 부분은 살이 말려 들어갈 거라서 여긴 튀어나오는 부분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점들은 위에 바지 아랫단 요 라인 밑에 쪽에다가 배치해 줄 겁니다. 이렇게 살이 좀 푹 올라오는 부위로 만들어 줄 거라서 바지 밑단의 라인을 없으신 분들은 지금 수민씨 같은 경우는 없으니까 이제 라인을 이렇게 또 하나 만들어서 올려주세요.
하나 만들어주세요.
자, 뭐 여기도 지금 굳이 없어도 되는 부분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모양 요렇게까지 이제 올려놓고 나서 안쪽, 허벅지 안쪽 부분이 지금 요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를 여기까지 만들지 말고 요 부분에서 좀 정리를 해줄게요. 요 부분에서. 그래서 여기까지 내려와져 있는 부분은 자, 컨트롤 delete로 지워줍니다. 얘네는 컨트롤 delete로 좀 지워줄 거고, 그리고 요 부분은 요 두 라인 요거는 이제 여기서 좀 정리를 해줄게요. 여기서 지금 얘도 삼각형 부분인데 라인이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주게 되면은 삼각형에서 사각형으로 만들어져서 여기는 굳이 더 이상 건드릴 필요가 없는 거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얘도 지금 보면 여기가 지금 현재 삼각형입니다. 여기가 삼각형이라서 얘랑 연결을 좀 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여기 잡고 여기까지. 그리고 요 두 라인을 지워주면 얘네도 사각형이 만들어지죠. 잠시만요. 아, 요게 아니다. 여기를 삼각형, 바지 부분이라서 바지 밑에 단까지 그냥 이렇게 내려줄게요. 바지 밑에 단까지.
이건가?
삼각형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도 뭐지?
그래서 여기까지 잡아놓고 이 면을 UL loop selection으로 선택해 주시고요. 밑에 부분 먼저 좀 선택한 다음에 안 보이는데 선택해주고 UL 눌러서 Shift 키 누르고 추가 선택. 자, 요 정도까지 되겠죠. 요 부분. 자, split으로 떼겠습니다. 바지랑 허벅지 부분. 자, 다른 색상으로 좀 나눠 놓을게요.
자, 이렇게. 자, 이번에는 자, 허벅지 부분에 이제 살 하고 이제 바지 안쪽, 이렇게 바지 밑단 부분 요거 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이제 subdivision surface가 들어가지게 되면은 이렇게 둥글게 되면서 모양이 잡히는데, 자, 요 바지 아랫부분이 자, 이렇게 돼버려요. 울어버려요. 그죠? 울어버리기 때문에, 자, 요 우는 이 모양을 활용을 해서 바지 밑단 약간 살짝 뭔가 이렇게 테두리 이렇게 접혀 있는 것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허벅지도 여기 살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바지도 이렇게 좀 나오게 이런 모양, 안으로 파이는 모양도 같이 잡아줄 거예요. 자, 먼저 다리를 선택을 해서 위에 라인을 여기를 더블 클릭해 주시면은 이렇게 이제 선택이 되죠. 근데 요것도 지금 점을 눌러서 보면, 자, 어디 또 필요 없는 불필요한 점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확인해 보시고 그게 없다라고 하면은 라인을 잡아서 스케일 툴에 컨트롤 키 눌러서 안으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여기 안으로 이렇게 넣어준 거예요. Extrude 해준 거죠. Extrude를 이렇게 해준 거고, 그리고 나서 여기 라인에 자, bevel을 넣어줍니다. Bevel MS 눌러서 살짝 요 정도만. 그러면은 이제 스무스가 들어갔을 때 요 부분 요렇게, 자, 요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죠? 안으로 말린 것처럼. 자, 여기까지 허벅지 부분 만들어 볼게요.
홀리. 허벅지가 뭐 이렇게 선이 많은데요? 하나 지워.
지금 이렇게 만들어 준 다음에 이 subdivision 요거를 이제 활성화시켜서 보면은 얘가 그냥 위로 올라가서 여기 라인이 이런 식으로만 살짝 꺾이잖아요. 얘를 가운데다가 loop cut으로 가운데다 하나 넣어주고, 얘를 자, 이 subdivision surface 상태로 보면서 스케일로 사이즈 키워서 좀 둥글게 살이 이렇게 튀어나와서 이렇게 굴곡을 이루어지게, 굴곡이 만들어지게끔 다듬어 줍니다. 그러면 이제 밑에 부분 라인도 좀 잡아줘야겠죠. 얘도 자, subdivision 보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둥글게 나오게끔 허벅지가 이렇게 살이 둥글게 나오게끔 잡아줍니다.
나오는 거지?
여기도
아야, 알았어. 말했니? 몰라, 얘가 좀 이상해요. 근데 이거 왜 저래요?
이상해.
그래서 라인을 좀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상한데, 여기?
Extrude 하니까 선이 하나 더 생겼어.
Extrude 하면 당연히 선이 생기죠. 여기 라인 잡고 이렇게.
아, 제 말은 그 생겨선 안 되는 선이 생겼어. 아니, 그 선이 아니고 뭐.
그래서 여기 라인들 정리해서 자, 선들 고르게 분포시켜 주세요.
아,
라인이 서로 이제 라인이 가까우면 거기에 이제 주름이 생겨버리니까 웬만하면은 좀 널찍하게 떨어뜨려 놔주는 게 좋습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까지
자, 이번에는 이제 바지 부분 좀 다듬을게요. 바지. 자, 지금 바지 여기 아랫부분에 여기 라인이 만들어지다가 말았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잡아줄 거냐면은 어차피 얘도 바지 아랫부분을 밑으로 좀 내려줄 거니까 얘네는 그냥 K 두 번 눌러서 밑에까지 그냥 라인을 내려줄게요. 이렇게.
K 두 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내려주세요.
처음에 어디 하셨는지 다시 알려주세요.
여기 안에 보면은 라인이 내려오다가 마른 부분이 있습니다.
아, 네.
여기. 그리고 밑에 라인 전체 더블 클릭해서 얘도 다리 윗부분 extrude 해줬던 것처럼, 자, scale tool로 컨트롤 키 눌러서 extrude로 해주세요. 이렇게 extrude 해주시고, 자, 일단은 subdivision surface 들어가서 보면은, 자, 일단 여기 뭐 둥글게 이렇게 잡혀도 그렇게 뭐 다리하고 크게 이상한 부분은 없습니다. 뭐 여기 안쪽에 위로도 더 이동을 시켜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만 잡아주면 되는 거고요. 자, 여기 일단은 요 상태에서 여기 바지 부분만 좀 더 둥글게 둥글게 다듬어 줄게요. 이렇게
어, 나도 망한 것 같은데.
요 부분도,
어떡해.
자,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게 잡아줘도, 자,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면은, 자, 아까 전에는 바지 부분이 여기가 좀 주름이 잡혀 있었는데 지금은 주름이 없어졌죠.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진짜 무슨 피규어 또 붙여놓은 것처럼 돼 있어요. 피규어 붙여놓은 것처럼 돼 있으니까, 자, 여기 부분 바지도 요 아랫부분을 bevel로, 자, 여기 bevel로 MS 눌러서 bevel로 좀 잡아주시고요. Bevel. 그러면, 자, 여기 이렇게 각이 생기죠. 이렇게 바지 밑단 부분에 이렇게 각이 생기고, 그 다음에 연결이 되어 있는 느낌은 별로 안 들어요. 그래서 다리 부분만, 아니, 허벅지 부분만 여기 라인을 살짝 아까 아래쪽처럼, 아랫부분 모양처럼 살짝 키워주고 위로 extrude를 한 번 더 해줍니다.
왜? 잠깐만요.
살짝 여기 지금 사이즈가 이렇게 요만큼 있었는데 얘를 좀 다시 넓혀주고 조금만 더 이렇게 좁게 면을 좁게 만들어주고 위로 살짝 올려주세요. 살짝 위로 살짝 올린 다음에 컨트롤 키 눌러서 extrude.
음,
그러면은, 자, 요 허벅지 부분이 중심축이 저기 있으니까 잠깐 중심축 좀 옮겨줄게요.
요 허벅지 부분을 보게 되면 이렇게 뭔가 조립을 할 수 있는 모양처럼, 자, 아랫부분도 마찬가지죠. 아랫부분도 조립을 할 수 있는 모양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스무스를 주게 되면은, 자, 떨어져 보이는 부분이 이제 거의 안 보이게 되죠.
조립을 할 수 있는 모양처럼 만들었는데.
자, 여기까지 이제 되셨으면 바지 밑단 요 부분도 더 튀어나와야 돼요. 그래서 더 튀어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면을 UL을 선택을 해서 UL로 요 면을 이렇게 선택을 해줍니다. 바지 밑단. 그리고 나서 여기 모양을 봐서는 지금 제 거는 별로 안 이쁘니까 얘를 조금 다듬고 여기 좀 빼줄까요?
거기 그냥 컷해도 되나요?
뭐 해도 상관은 없어요.
네, 컷해도 만지면 안 아, 음, 음,
자, 이 부분 이렇게 이제 다듬어졌으면 면을 선택을 해서 여기만 extrude, 그냥 면을 잡고 extrude를 해주는데 단축키 D 눌러서 extrude 해줄 때, 자, Create Caps가 체크가 안 되어 있어야 됩니다. 요거 Preserve Group은 체크를 꼭 해줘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지금 면을 선택을 한 겁니다. 이 상태에서, 자, extrude 살짝 해주세요. 그럼 여기 이제 바지 밑단 부분이 만들어집니다. 밑단 부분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지죠.
음,
뭐 좀 더 라인이 좀 잘 보이게끔 해줄 거면요. 라인이 잘 보이게 해주려면 여기 윗부분에 이 윗부분 라인을 하나, 자, 베벨을 넣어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이걸 해서
여기 더블 클릭해서 베벨로 살짝 이렇게 잡아줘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라인이 보이죠? 바지 아래 살짝
컨트롤 누르고 음,
이렇게 모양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허벅지하고 바지하고 나눠지는 이 부분은 이제 또 마무리가 된 거예요. 여기 스타킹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스타킹 같은 경우도 여기 윗부분에다가 라인을 하나 더 넣어주시고 KL 눌러서 라인을 하나 더 넣어준 다음에 여기 면을 UL로, 얘는 여기 얇은 라인도 있으니까 이 얇은 라인은 좀 지울까요?
우와, 많이
이 얇은 라인은 지우고 컨트롤 delete로 면을 선택을 해서 얘를 이제 extrude로 좀 뽑아줍니다. 뽑아준 다음에 이제 얘한테 bevel을 주면 돼요. 그러면 여기 스타킹 부분도 이렇게 띠가 만들어집니다. 좀 더 두께를 좀 더 줘야 될 것 같네요.
UL. 근데 왜 세로로밖에 안 되지? UL 했는데. 가로로는 왜 안 될까요?
UL은 세로선을 선택을 해야지만 가로로 선택이 됩니다.
아, 선을 선택.
자, 이런 식으로 자, 스타킹 부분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바지 부분과 이제 허벅지, 스타킹, 요 나눠지는 요 경계 부분 좀 마무리 한번 줘봤습니다.